경주 the so you can see the 경주에는 고도 우도, 보존라는 특별법이 있는데요. 이 특별법이 있는 이유는 낮은 경관만 허용하는 모습 정말 더잘 보기 위해입니다. 음. h you a t h e first Korean r i a r e g i 여러분들은 유네스코에 등재된 그 한국 문화재를 아십니까? <laughs> 대 h e 종 a 라인석굴암사 템플 A, 해사 템플 장면 편집. 그곳에는 동와불사사석굴암과 혜사 장면 편집이 있습니다. 라인 i e e 조선 다이 r 라인종묘는 조선 왕조의 세상을 기르기 위한 육를 모신 것입니다석굴람의사 템플 w e 751. 석굴의사 템플 A. 아프가 탬플은 몰카우에서 발견돼서 온천실라. 석관과 불국산 1551년에 건설되었으며 통신라의 경제성이 분석하였습니다. 해당 is wooden p a c e total e s t r u c t i o n built to i n s t a l the particular period made in the 13th century, r e m a s created on July, j 10, on 1985. Mm. How many s u p a d e n i m a t i o n super made so far? It's uh, s t 브리는 언제 만들어졌을까요? 지브리는 1985년에 누와스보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브리는 몇 개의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을까요? 바로 42개입니다. 어, 제대로 맞네요. 그렇지 않나요 어, 도대 예, 지브리의 예전 영어 스튜디오 for the first studio for the m o s day at the for h a l 오늘의 지브리는 유명한 시티 중입니다. 하지만 지브리의 돈이 없어서 도움을 요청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There was a c imbarkated c o m p l i n t o one sudden took over 지브리 because 지브리 has no money. 심지어 지브리의 돈이 없어서 회사 대표만 슈팅이 인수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But 지브리 independent in 2005, uh, in April 2005. 하지만 지브리는 2005년 3월에 정립했답니다. The personal business e n 지브리 is a love target in the sky. 어, 지브리의 첫 번째 영화는 천공에성앞서입니다 s t a r i n g with t h s e v e Process by e m a a n e e d l o 이것을 시작으로 지브리는 많은 영화를 내놓으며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어, 지브리, for a n k e t story 지금부터 The Outside of uh, the Art에 대한 저의 발표를 시작할게요. I'm uh, e uh, my presentation about the other side of the art. 저의 이름은 김수진입니다. Uh, yeah, The on the 그것은 참 아름답죠. 그렇지 않나요? Uh, 이것은 우리가 사는 지구입니다. Will... 여러분은 지구의 표면에서 삽니다. 지구의 표면은 바위로 만들어졌습니다. t a t is a o 대부분 사람들은 대륙에 서 삽니다. Also, 대륙이란 거대한 바위의 플랫폼이죠. 그것은 지구의 바위 표면의 나머지보다 더 높이 솟아올라 있습니다. 거기에는 오직 고체 바위와 뜨거운 금속이 있습니다. 지구는 내리인 층으로 만들어졌어요. 먼저 우리 첫 번째 층을 여행하자. 첫 번째 층은 지구의 지각이라 불립니다. The... 지구의 지각은 다른 층들보다 더 얇습니다. Earth is than 그것의 두께는 사각껍질과 같습니다. Uh, it's the same as on the or... 그것은 단단한 바위죠. It's hot, hot, hot. 두 종류의 지각이 있습니다. Uh, there are 대양과 대륙이죠. 대양지각은 바다 아래에 있는 지각이죠 바다 아래에 있는 지각이자